이재명의 내각 중 첫 번째인 김민석에 대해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아봅시다. 김민석, 현 국무총리로 천구백육십사 년생이다. 첫 번째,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 김민석은 이천칠 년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기소되었고 지인들로부터 약 칠억 이천만 원을 받은 혐의였다. 법원에서 나온 결과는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추징금 칠억 이천만 원. 항소심에서 벌금 육백만 원으로 감형되었지만 추징금은 그대로 발생되었다. 이천십 년에 대법원에서 판결이 확정났지만 이천이십 년 기준 약 육억 원의 미납액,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억 원 이상이 남아있었다. 국무총리로 나올 때 문제가 되자 모두 완납하였는데 더 문제인 것은 오억 벌었는데 육억을 완납하고 순자산이 칠억 이상 증가했으며 자녀들의 유학 비용까지 부담했다는 점이다. 두 번째, 에스케이그룹 현금 이억 원 전달 사건. 김민석은 이천이 년 서울시장 선거를 앞두고 에스케이그룹으로부터 현금 이억 원을 전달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되었다. 법원 판결문에서는 영수증 처리 근거로 인해 불법 정치자금이라는 판결을 하였다. 그 후에 항소심사 항소기각, 대법원에서 상고기각 당하였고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 추징금 이억 원을 확정 판결받았다. 세 번째, 노부부 유서 사건. 이천사 년 한 노부부가 경제적 어려움을 호소하며 열다섯 장 분량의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이 있었다. 유서에는 당시 김민석 의원이 신용보증기금으로부터 약 이십사억 원을 차용하도록 시켜 이 중에 약 팔억 사천만 원을 정치자금 명목으로 빌려갔지만 갚지 않았다는 주장이 담겨있어 논란이 되었다. 하지만 당시 김민석 의원은 검찰 조사 등을 자진해 받고 무혐의 처분을 받은 바 있어 혐의로는 증명되지 않았고 논란으로 정리되었다. 네 번째, 중국 우한폐렴 검사 새치기 논란. 이천이십일 년 서울 영등포 지역의 한 병원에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는 과정 중 시민들이 줄을 서 있던 가운데 먼저 검사실로 입장한 사실이 드러났다. 언론에 따르면 당시 이른 아침부터 줄을 선 시민이 있었음에도 바로 검사실로 들어갔다. 이러한 논란은 일명 새치기로 불리며 조롱받았고 많은 시민과 언론이 공적방역 상황에서 의원 우선 검사가 이루어진다면 국민의 권리와 공평성에 어긋난다고 강도 높은 비난을 행하였다. 다섯 번째, 칭화대학교 석사학위 논란. 당시 김민석 의원은 이천십 년에 칭화대학교 법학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하였다고 밝혔다. 하지만 당시 시기는 김민석 의원이 더불어민주당 고위직으로 활동하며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등 여러 정치 일정과 겹쳤다. 칭화대학교는 석사 과정은 출석 수업이 필수적이라는 점을 근거로 논란이 제기되었다. 당시 김민석 의원은 여러 가지 해명을 하였지만 엑셀 파일 등의 근거 제출 등으로 신빙성이 떨어져 계속되는 반박과 의문점을 제기되고 있다.